와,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
와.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와. 형.
아, 차가.
아. <laughs>
뜨겁다. 오케이, 아, 야, 다 흘리고 난리 났다.
아. <laughs> 3초 안에 집었습니다, 형님.
오케이.
<laughs>
준셈블 구워서 그냥 꼬들꼬들하게 아주 잘 구워.
아.
아, 이거는, 아.
이렇게 수영장 아침에 하면 좋겠지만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을 마치고 여기 포르투에 왔고, 그동안 거의 알베르게에서만 묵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히 에어비앤비를 잡았습니다. 어휴, 무슨 일? 네. 왜 이렇게 어두워?
들어오세요.
왜 이렇게... 아.
선글라스 벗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네. 급하게 치우시고. <laughs> 여기가 이제 저희 방입니다. 사진상으로는 굉장히 넓었는데, 어? 이거 고프로로 찍으니까 그 사진 각도 나오는데?
고프로로 찍었네.
<laughs> Super, super wide zoom이네.
슈퍼 와이드로 찍었네.
예, 저희가 엄청 큰 집 전체를 빌리고 저 수영장도 있길래 되게 와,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역시 했는데 <laughs> 웬 이런 신촌에 있을 법한 그런 복층 오피스텔 그런 데를 잡아버렸습니다. 예, 그래도 나름의 이 여행 유튜버들인데 이렇게 사기를 맞았습니다. <laughs>
네 에어비앤비 인생의 처음이다.
이 말도 안
에어비앤비 고수인데 내가
<laughs> 에어비앤비 경력 얼마, 예, 연구를 안 하신 거예요 지금?
참패다 참패. 그때 좀 졸렸다.
제가 연구를 했는데 바로 그냥 진행시키라고. <laughs>
그때 얘가 그 자기 전에 심신미약 상태에서 나한테 그 연구 결과를 보내줬어요. 예. 그래가지고 심신미약 상태에서 진행시켜 했죠. 근데 이 꼴이 난 거지.
응.
아, 근데 가격이 많이 안 비싸. 우리도 양심 없었던 거야. <laughs> 우리도 양심 없었던 거예요.
아, 그래?
사실 생각해보면.
아, 예외라는 게 있잖아.
<laughs> 아, 그치.
가끔 예외가 있더라고.
그치. 예외라는 게 있는데.
어,
우리 약간 여기가 최대 4명이라고 해서 그 같이 걸었던 사람들 이렇게 초대까지 하려고 했었잖아요. 그때 파티 이제 한식 파티 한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너 초대했다가는.
근데
야, 일어났으니까 올려야지.
아, 올려야죠, 올려야죠.
어, 올려야지. 아니, 또 이런 댓글을 달았어. 이
올라가도 돼?
삐리리 확. 어, 저기 저 삐리리 처리.
<laughs>
아, 따 확.
여러분은 지금 평범한 여행 유튜버의 일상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laughs> 지금 3일째 이렇게 분노하시고.
차단해, 차단할 거야 이거 다.
저희는 사실 한 3, 4일 정도 그냥 이 숙소에 아주 그냥 딱 틀어박혀가지고 휴식을 보내려고 했는데, 수영장은 또 공용이라서 저기만 나가면 이제 모든 이 여기 친구들이 막 다 옷 벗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방에서 <laughs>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저기 그, 어, 거시기 해요. 저기 못 나가겠어.
어제 나갔다가 깜짝 놀라서 들어오셨잖아요.
아, 그 비키니 입고 막 저기 그 여기도 벗고서는 선탠을 하고 있더라고. 태닝을?
태닝을.
어, 태닝을 하고 있더라고.
뭐가 달라? 선탠이랑?
몰라.
<laughs>
어, 하여튼 태닝을 하고 그럼 민망하잖아.
아, 민망하죠.
나 이거 부끄러움 또 많거든.
예, 샤이죠, 샤이.
어, 샤이 가이거든. 그래서 아, 저게 안 나가고 있어요.
아.
네, 한 번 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둘이 지내고 있고, 오늘은 점심에 이제 각자 좀 촬영도 하고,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여행 다니는 사람들의 하루 일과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렇게 수영장 있고 하면은 막 아침에 이렇게 딱 가가지고 막 수영으로 시작하고 이럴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laughs> 아까 전에 일어나가지고 눈 비비면서 편집하다가 <laughs> 그냥 업로드 하시고, 저도 업로드 하고, 예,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일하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러다가 점심에는 좀 햇빛도 쐴 겸 각자 촬영하고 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저녁에는 같이 요리를 좀 해먹으려고 합니다.
일어나자마자. 그쵸.
또 친구들도 좀 초대를 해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오늘 평범한 하루 쉬는 날이면서 또 약간 여행 유튜버들이 아니다. 유튜버 둘의 하루.
음,
<laughs> 모든 유튜버들이 이러진 않을 거니까, 그죠? <laughs> 유튜버 둘의 하루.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잠깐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형, 저 다녀올게요.
아, 다녀와.
예.
나는 왜 이렇게 그런 뭔가 물건에 대한 공간 지각 그런 게 없을까? 맨날 이렇게 어디 다 받고 막. 여러분, 포르투 경치가 좋은 이유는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언덕, 계단, 아주 그냥. 그 대신 이걸 보면 용서를 할 수밖에 없지 이제. 포르투는 진짜 야경만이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동루이스 다리까지. 여기도 공사 중이네. 이렇게 포르투는 공사 중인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포르투 왔을 때 이 포르투가 굉장히 노후된 그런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잘 살지 않는 경우도 많고. 말을 못하겠다. 순례길 2탄 아니야 이거? 아무튼 제가 예전에 포르투 왔을 때 들은 얘긴데 여기가 중심가를 제외하고는 다 노후된 건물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도 안 살고 그런 좀 빈집이 많대요. 그랬었는데 아마 그런 집들을 요즘에 다 이렇게 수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포르투의 대표적인 공원 중에 하나입니다. 저녁에 여기 약간 한강공원처럼 다 여기 앉아가지고 막 맥주 마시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멋있죠? 힘들어. 땀나. 와, 너무 멋있죠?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어저께 먹는 거 촬영을 하다가 레스토랑을 한 군데 못 갔어요. 되게 가고 싶었던 곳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거기를 마저 가고 있고, 그래서 이 편에서 보는 것보다 오늘의 이 일과가 어떻게 촬영이 돼서 영상으로 나왔는지를 같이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다리를 건너도 예쁩니다. 아, 여기가 이제 상벤투역이라고 이 포르투의 되게 유명한 기차역입니다. 안에 예쁜 그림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유명합니다. 근데 제 목적은 그게 아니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다리 위에서 살짝 그거 있어. 약간 이런 거 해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바로 스타벅스. <laughs> 아, 이게 얼마 만에 가는 스타벅스야. 뭐야? 뭐야? 진짜. 뭐야? 뭐야? 했어. 뭐야? 무섭다 진짜. 스트로베리 아사히를 시켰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근데 왜 존이야? <laughs> 좀인데요, 좀.
어때? 그냥 그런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좀 새롭다 이게. 뭐라고 그 얼음에 콜라만 타먹다가 끼케야 얼음에 환타지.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너무 여유로운 유럽이네요 진짜. 이쪽으로 가면은 그 되게 유명한 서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네, 줄이네. 와, 이거 여전하네. 이 서점이 굉장히 유명한 서점이에요. 하지만 저 들어가면은 서점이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들어가기가 굉장히 치열해서 사진으로 보는 게 더 좋달까? 여기에 멋있는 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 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되게 이쁩니다. 근데 이 벽화가 이런 스타일이 약간 포르투만의 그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게 굉장히 유명합니다. 저도 옛날에 이 앞에서 사진 찍고 그랬거든요. <laughs> 이제 슬슬 길이 좀 기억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기로 가면은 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맥도날드가 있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맥도날드. <laughs> 누가 정한 거야 도대체? 드러나 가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샹들리에 있고 이렇게 그림 좀 있고 <laughs> 이게 다야. 아래로 내려가 보면 1층에 너무 힘을 줬는데? <laughs> 나가겠습니다. 인정할 수 없어. <laughs> 나름 맥도날드에 일가견 있는 사람으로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저거 누가 정하는 거야? 이제 저는 중국인 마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여기 한국 분들이랑 같이 맛있는 거 만들어 먹기로 했어요. 오늘 약간 진짜 여유로움의 끝판왕이네. 그냥 여유로운 거 맞나? <laughs> 나 좀 바쁜 거 같은데 지금? <laughs> 오, 이런 데가 있었네. 뭔가 이거 사고 싶은데? 우크렐레? 리코더! 내가 리코더 잘 보는데 이거. 저는 이제 중국 마트에 왔습니다. 근데 나 포르투 왔을 때 진짜 약간 유명한 곳들 잘 골라다녔구나. 지금 여기 와가지고 어디 좀 가려고 하면은 항상 다 가본 곳이야. 여기도 왔던 곳이야. 중국인 마트. 아, 한국이야? 한국 마트에?
아, 저희는 지금 중국 마트에 왔어요.
그렇지.
<laughs> 빰바밤밤.
너무 옛날 감성이라고 댓글 달린다고 그러면은.
빰바바바밤.
이렇게 중국 젓가락도 팔고요. 여기 이렇게 음료수도 팔아요. 신기하죠? 몰리예요. 과자. 짤짤이를 줍는 세계여행 유튜버. <laughs> 네, 한 푼이라도 더 챙겨야 됩니다.
이런 거 한 푼이라도 더 챙겨야 된다고.
저희는 이제 큰 마트에 갈 거예요. 오, 좋다, 좋다. 근데 제 목소리가 나오면 안 되죠?
왜? 다 쓸 거예요.
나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본인 현상수배 걸렸어요?
아니, <laughs>
왜? 신변에 이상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으면은 뭐. 이거 모자이크 음성 변조 안 해줄 거예요?
찍어드릴게요. 어?
알겠죠?
어차피 목소리만 들으면 내가 누군지 모를 거 아니야.
나 뭐, 근데 목소리 듣는 것도 너무 <laughs>
아, 그런가? 응.
아, 그런.
오글거려.
아, 그니까 나도. 나 내 영상을 못 보겠어.
어, 맞아.
처음엔 다 그래, 처음엔. 저는 지금도 내가 혼자 들고 하는 건 괜찮은데 남이 이렇게 카메라 들어주거나 남이 나를 찍으면은 좀 엄청 어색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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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알겠어요. 드릴게요.
응.
근데 혼자 이렇게 말하는 건 괜찮아요?
갑자기 이렇게? 이건 이렇게는 괜찮아. 근데 한국 분들 앞에서 못해요.
어,
아, 그치.
그래서 여기 걸어오다가 몇 번 껐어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괜찮아.
아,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미 오픈을 한 상태야.
응.
그래서 옆에 있어. 그러면은 괜찮아요.
아,
근데 이제 모르는 분들은 힘들죠.
짠.
짠!
아, 좀 너무 옛날 같은데?
아우 시원하다. 아우 좋아.
시원하진 않은데요?
어? 아니 그냥 내 속이 시원하다고.
그러게, 약간
<laughs> 맥주를 마시니까 샥 내려가는구만.
청량.
와, 이거 뭐 우리가 초대했는데 여기 초대 손님이 여기서 있어요.
<laughs> 선생님 바뀐 거 아니야?
요리를 다 해주셔가지고 지금. 아, 뭐 건배사 정해요, 형.
어?
<laughs> 네.
아, 내가 해야 돼?
네.
포르투의 밤을 위해서.
위에서.
위하여.
포르투의 밤을 위해서.
오케이. 이거 열어주시죠.
맛있네.
오,
와.
와.
먹읍시다.
I don't wanna let you down. Tell me you're safe and sound. I'll tell you delicate things, like when the leaves fall in spring.
지금 시간이 12시 26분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놀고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편집을 하시는 이게 바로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놀았으니까 논 만큼 또 일을 해야죠. 네.
어느덧 새벽 2시입니다. 아직도 열심히 편집 중이신 차박님과 우리 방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여기도 이렇게 유튜브 지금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입니다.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퇴근하게.
어우, 거울 봤어 방금. <laughs> 퇴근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퇴근해. 어, 수고했네.
고생했어요.
어.